Hi guys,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플 리스닝 전문가 제니쌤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강의까지 여러분 저와 함께 conversation을 계속 보셨을 거예요. 오늘부터는 저와 lecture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ecture도 마찬가지로 조금 주제별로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요. 오늘 저랑 보실 것은 literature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학습 포인트 보시면 arts라는 큰 토픽 안에 우리 literature 관련 강의 주제를 일단 이해하실 거고, 그리고 어휘 보실 거고요. 똑같이 흐름 분석 갔다가 우리 이 토픽과 관련된 기출 반영된 문제 저랑 같이 한 풀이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literature, 우리 배경 지식 간단하게 쌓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뭐 배경 지식 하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정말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사실 없어요. 그렇게까지 여러분이 배경 지식을 오히려 갖고 있으면 배경 지식으로 또 문제를 푸는 분들이 또 생기더라고요. 네, 배경 지식으로 풀게 만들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저는 어떤 주제들이 자주 등장하는지 한번 보실 거고요. 일단 세계적인 문학작품 또는 작가 위주의 주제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요. 좀 세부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유명한 작가들의 글 쓰는 기법 또는 그들의 커리어. 그래서 보통은 어떤 강의는 한 작가를 딱 타겟으로 두고 그 사람의 일대기를 또는 커리어 일대기를 좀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뭔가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면 시대별 문학작품의 변화 등을 또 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시대별로 조금 바뀌는 그런 트렌드, 그런 것들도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등장할 필수 어휘들 빠르게 훑어보도록 할게요. 강의라서요, 어휘가 좀 많아요. 빠르게 보겠습니다. Civil War, 미국 남북 전쟁이죠. 여러분 꼭 아셔야 하는 단어고요. Optimism, 낙관주의, fantasize, 무엇에 대한 환상을 품다. 그럼 fantasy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Embellish, 무엇을 미화하다, 꾸미다 라는 동사고요. Gritty, 불쾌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Serve up, 무엇을 내놓다 또는 제공하다. 우리 서빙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Rationality, 이성 또는 이성주의라는 단어고요. Upheaval, 격변이라는 단어입니다. Literacy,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Literature 공부하면 꼭 아셔야 되는 단어가 되겠죠? Affluent, 부유한이라는 단어입니다. Complement, 무엇을 보완하다. Address, 무엇을 해결하다, 처리하다. Ills 했을 때는 우리 병폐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갈게요. Play out, 실현되다. 하나의 단어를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Unaltered, 변경되지 않은. Altered 하면 변경된이죠. 우리 반대, 변경되지 않은이었고요. Verisimilitude 라는 단어입니다. 좀 발음이 좀 어렵고요. 좀 들었을 때 여러분 이게 한 단어라고 생각이 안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핍진성이라는 단어고요. 핍진성도 설명을 좀 한번 해보면 여러 예술 분야에서 사실에 가깝거나 흡사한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라고 합니다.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는 아니겠죠?
Pass on, 무엇을 전달하다, exaggerate, 과장하다, speak for self, 자명하다예요. Plight, 역경, unflinching, 수그러들지 않는, 물러서지 않는, fail, 무엇을 저버리다. 그래서 실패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버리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Destitution, 궁핍이라는 단어입니다. Despair, 절망, moralize, 도덕적으로 설명하다, lack, 무엇 무엇이 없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이 음원 또 분석을 해볼 건데요. 안 풀고 오신 분들은 잠깐 일시정지해도 괜찮으니까 꼭 풀고 오셔야 하고요. 푸신 분들은 오셔서 저랑 차근차근 분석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American Literature. 자, 부분 분석 바로 들어볼게요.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American literature class. The professor is discussing realism.
All right, everyone, we spent the past several classes discussing Romanticism, its style and characteristics, its major authors. As we move on, remember that literary movements are usually a reaction to whatever came before. So with that in mind, let's talk about realism, which was an artistic as well as a literary movement that was popular in the second half of the 19th century in the United States.
So, around the time after the Civil War?
자, 오늘 강의의 도입 부분이었고요. 핵심 내용 먼저 짚어보면은요. 오늘의 주제가 간단하게 등장했죠. 자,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 얘기를 살짝 다루면서 우리 이때까지 로맨티시즘 보셨잖아요. So with that in mind, let's talk about realism. 오늘은 사실주의를 보자라는 내용이 나오면서요. 사실주의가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뒤에 설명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내용 바로 가볼게요.
That's right. So if you can imagine the influence a post-war society may have on art, then you might already have an idea of how realism differed from the, let's say, optimism and fantasy of Romanticism. Specifically, the purpose of realism made it unique from other styles. It didn't want to fantasize or embellish life. Instead, it wanted to provide a gritty, close-up look of life, all its harsh truths, as a way to inspire change in society. And it wanted to achieve this without being sentimental or overly emotional like we see in romantic works. No, realism wanted to be straight and objective, to serve up life as it really was. So, to understand realism, we need to understand the society and context in which it arose.
We already mentioned the Civil War.
자, 지금 내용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 리얼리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내용이 연결되냐면 이 리얼리즘의 특징을 비교 대조로 연결을 시켜요. 자, 누구랑 비교 대조하죠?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let's say optimism and fantasy of romanticism.
자, 그래서 그 로맨티시즘에 있었던 특징들과 조금 달랐다라는 내용을 얘기하면서 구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랐는지 비교 대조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간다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 note taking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지금 물론 오늘의 핵심 주제는 리얼리즘이긴 하지만 로맨티시즘과 대놓고 비교 대조를 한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어떤 게 더 중요해요? 라고 여러분이 저한테 물으시면 당연히 리얼리즘이 더 중요하죠. 오늘의 주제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두 개를 놓고 간다 아니면 가끔씩 세 개도 등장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각자의 특징을 따로 나눠서 note taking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따 여러분 문제 사실 풀고 오셔서 아시잖아요. 카테고리로 나눠서 여러분 분류해야 되는 문제 유형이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요. 나눠서 note taking 전혀 헷갈리지 않게 잘하는 게 중요해요. 이때는 다 쓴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때 그럼 뭘 들어야 돼요? 지금 리얼리즘 얘긴지 로맨티시즘 얘긴지 잘 들으셔야겠죠. 자, the purpose of realism. 자, 그래서 지금 realism 얘기 갑니다. Made it unique from other styles. 자, 근데 어떻게 가요? It didn't want to fantasize or embellish life. Instead 하면서 내용 연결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요, 다른 애들처럼 이런 미화, 우리의 삶을 미화시키고 싶지 않아 했다. 자, 그럼 일단 리얼리즘은 미화시키지 않았네요. Instead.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리얼리즘의 포인트가 나오겠죠? It wanted to provide a gritty close-up look of life. 그렇죠. 자, 그래서 실제 우리 삶을 그대로 반영하고 싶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요. As a way to. 자, 왜 그렇게 했는지 내용 같이 등장합니다. Inspire change in society. 여기까지가 지금 다 뭐예요? Realism의 포인트, 특징들이 되겠죠. 자, and it wanted to achieve this without being sentimental or overly emotional like we see in romantic works. 자, 그럼 로맨틱 내용 어디에 있습니까? 로맨틱은 어땠어요? Overly sentimental or emotional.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 좀 감성적인 부분이 로맨티시즘에 있었다라는 내용까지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키워드 제가 간단하게 구분해서 지금 알려드렸고요. 자, 그럼 다음 내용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Yes, but there were some other key conditions too. For one thing, people were becoming increasingly interested in rationality, how universal truths could be reached through clear, logical thinking and analysis. This was apparent in both the rise of the scientific method and rationalist philosophy.
So people valued facts over feelings.
자, 그래서 연결되는 구간 한번 보실 거고요. 여기는 좀 누가 봐도 시그널 좀 등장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제 정규반이죠. 요 시그널은 아셔야겠죠? There were some other key conditions too. 시그널이죠. 또 다른 주요한 조건들이 있었다. 헉, 그럼 나 잡을 준비해야지. 자, 그래서 for one thing 하면서 주요 포인트 뒤에 나오고 있고요. People were becoming increasingly interested in rationality. 자, 그래서 요 구간 잡아주셔야겠죠. 사람들이 정말 많이 많이 이상주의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잡아주고요. 이게 무엇인지, 이상주의가 무엇인지 뒤에 설명이 좀 나와 있습니다. How universal truths could be reached through clear logical thinking and analysis. 사실 이 구간을 잡을 필요는 굳이 없죠. 근데 다음 문장 보세요. This was apparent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보였다. 자, 그러면 rationality가 어디에 적용이 되었는지 예시가 등장한다면 여러분 키워드 잡아주셔야겠습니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Scientific method and rationalist philosophy. 사실 여러분 이거 단어 4개만 써도 여러분 아, 진짜 알파 몇 개예요? Note taking 여러분 다 하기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야말로 여러분이 좀 끊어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좀 끊어서 써주시던지 뒤에도 rationalist, 뭐 philosophy 이렇게만 쓰셔도 나중에 충분히 문제 풀 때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자, 그래서 요거는 한국어로 쓰기 어려우니까요. 무조건 축약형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조건이었다, 중요한 부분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학생이 물어봤죠. "헉, 그럼 사람들이 감정보다 사실을 더 가치 있게 다뤘던 건가요?" 연결해서 답변 들어보도록 할게요.
I believe we can say that. And alongside these changes in thinking, the country was also experiencing significant political and socioeconomic upheavals. Industrialization and urbanization were spreading. Literacy was increasing. Population was booming from immigration, and an affluent middle class was emerging. These developments complemented the popularization of rational thinking and led to the realization that, to really address society's ills, well, they needed to be understood. If people can understand, say, the conditions that create poverty, then the problem of poverty itself could be fixed. In this sense, realism became a way to understand and affect social changes. So let's turn our attention to realist writers and see how this idea played out. As I said earlier, the goal was to present reality unaltered, so the writers aimed for verisimilitude. That's V-E-R. Wait, let me just write it on the board.
Verisimilitude.
오케이. 자, 오늘 내용 조금 많았는데요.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는 그런 변화들에 선생님이 설명을 해요. 아까 있었던 이런 조건도 있었고, 그리고 그때 어떤 조건들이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의 변화도 있었지만, 이런 것들도 쭉 변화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적다, 분명히 전 적을 거거든요. 저는 만약 여기서 alongside these changes in thinking, the country was also 하는 순간 저는 열심히 적을 거예요. 근데 적다 보면은 되게 끝이 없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변화가 너무너무너무 많았거든요. 자, 이렇게 그냥 진짜 아무 맥락 없이 나열을 막 던지기 시작해요. 이런 거는 사실 오히려 또 질문에 잘 안 나와요. 뭔가 여러분한테 좀 정확하게 나열을 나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구간에서 보통은 문제를 더 자주 출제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키워드 잡아주시면 여러분이 내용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있었고 그래서 뭐 이렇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중요한 건 지금 어디로 넘어갔어요? So let's turn our attention to realist writers. 그래서 이제는 저 사실주의 작가들을 한번 보고 how this idea played out, 이 아이디어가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한번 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 키워드가 등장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다음 내용 볼게요.
It means to seem real, right or true. Verisimilitude would be, well, more like a photograph than a painting, as close to reality as you can get. And just like a camera taking a photograph, the writers didn't want to pass on their own judgments or exaggerate the subject. Realist art needed to speak for itself. This means that realist literature is believable. The characters are like everyday people, and what happens to them, well, could happen to anyone. This also made the characters more important than the plot. Since these weren't fantastical tales, there was more focus on the characters and how they reacted to their plight, their feelings about their conditions. And they had to do this without, again, any help from the writer, who was as objective as possible. So with our basic understanding of realism established, let's go over a few of the most important writers. Today we'll start with Stephen Crane and Mark Twain. Stephen Crane was primarily a journalist who saw life at its rawest. His most famous work, The Red Badge of Courage, was a haunting Civil War novel.
자, 다음 내용 한번 연결해서 한번 보시면은요. 이런 내용이 나오죠. 어떤 작가들에 대해서 보겠다. 그리고 작가들이 어떻게 적용했는지를 보겠다. 이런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앞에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기본적인 설명이라 사실 배경 설명이라고 여러분이 보셔도 될 것 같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리얼리즘이 어떻게 적용됐는지에 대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와요? Realist literature is believable. 이거는 진짜 믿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왜 믿을 수 있는지 뒤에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잡아주세요. 거기에 등장하는 등장인물들이 어때요? Like everyday people. Everyday people? 그게 뭐예요? 우리 일상적으로 마주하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었다라는 내용을 같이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추가 특징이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서 부연 설명 쭉 연결되다가 예시 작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Today we'll start with Stephen Crane and Mark Twain. 유명한 두 작가를 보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요. 다 간단하게 크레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뒤에 기본적인 배경 설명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내용 또 연결해서 들어볼게요.
But his other stories turned an unflinching eye toward the slums and inescapable poverty. Maggie, a Girl of the Streets, details the heartbreaking story of a poor girl who, failed by her alcoholic parents, sinks deeper and deeper into destitution and despair. And again, he told these stories without moralizing. As in journalism, Crane's stories existed as they were. The reader was left to draw their own conclusions. Without Crane and his work, modernism and its writers, like Ernest Hemingway, would have lacked a major influence. Probably the biggest name among the realists would be Mark Twain, who I am sure you all have heard of. Perhaps you read The Adventures of Huckleberry Finn in high school. With Twain, we can see verisimilitude at work, and also how realism could be used to inject more truth into fiction. Twain did this through the realistic ways his characters spoke and acted. For example, he used dialects to recreate natural speech. Twain's style was a sharp break from earlier American writers who followed the trends of European Romanticists. By doing so, Twain helped create the first uniquely American literary tradition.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작가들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우리 이 앞구간에서는요, 우리 크레인 작가의 예시 작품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그가 이제 썼던 이제 작품 중에 매기라는 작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요? 이것은 뭐 어떤 내용이에요? Poverty. 그렇죠. Poverty의 가난에 대한 그런 내용이다. 자, 그러면서 기본적인 설명이 쭉 나와 있고요. 뒤에 어떤 내용이 연결돼요? And again, he told these stories without moralizing. 그냥 그 자체를 보여줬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 맥이라는 작품, 예시 작품이 나오면서 그 작품의 특징 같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크레인이라는 작가에 대한 강조 포인트 하나 같이 등장합니다.
Without Crane and his work, Crane과 그의 작품 없이는 modernism and its writers like Ernest Hemingway would have lacked a major influence. 이 사람들 또는 이 내용들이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못했을 것이다. 강조 포인트 등장하고요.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마크 트웨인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마크라는 작가는 어떤 내용인지 어떤 기본적인 배경 설명 똑같이 등장하고요. 그 작가에 대해서는 핵심 내용 요약 여기에 들어가죠. 트웨인의 스타일은 어떤 어떤 스타일이었다. 그가 가졌던 영향력은 이런 것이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트웨인의 영향과 그 사람이 했던 일까지 정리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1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What is the main purpose of the lecture? 자, 우리 강의 내용 한번 보실게요. 우리 앞에서 오늘 서론 나오면서 So with that in mind, let's talk about realism. 크게는 realism, 사실주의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근데 이 realism 단어 하나 가지고는 문제를 풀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그럴 때는 전반적인 내용을 꼭 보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여러분이 진짜 한 포인트 보는 게 아니라 전체 note taking의 내용을 다 감싸줄 수 있는 보기를 골라주셔야 되고요. 정답은 D번이었습니다. To explain the origins and characteristics of realism. 그렇죠. 우리 realism 여러분 큰 키워드 가지고 우리 어떤 내용 나왔어요? realism이 어디 어디에서 시작이 되었는지, 어떤 어떤 변화가 있어서 realism이 나오게 되었는지 얘기 다뤘고요. 그리고 뒤에 무슨 내용 나왔어요? realism의 특징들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이 아마 근데 작가, writer 되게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나? 그리고 그 작가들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작가들이 쓴 그 작품 속에서의 리얼리즘의 특징을 본 거예요. 작가들이 나온 이유는 특징 나타내려고 나왔던 거기 때문에요. D번 정답 맞습니다. A번 볼게요. To recount how two authors introduced realism. No, 지금 작가가 메인이 아니죠. 사실주의가 메인이어야 합니다. B번 to contrast 하는 순간 일단 사실 땡이죠. 오늘 전체적인 목적이 뭔가를 비교하기, 대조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죠. 물론 비교 대조 포인트는 있었지만 그것도 다 뭐예요? 얘네들의 리얼리즘을 알려주기 위한 비교 대조였기 때문에 핵심 주제 또는 목적이 contrast가 아닙니다. C번 to demonstrate how realism brought about social changes. 반대로 됐죠. 리얼리즘이 나오면서 사회적 변화가 있었던 게 아니라 뭔가 변화들이 리얼리즘을 만들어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용도 틀렸고 뭐 주제도 당연히 아니고.
자, 그럼 2번 문제 볼게요. Why does the professor mention the scientific method and rational philosophy? 자, 여러분 저 두 개를 언급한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아까 구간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나왔었는데 This was apparent in both the rise of the scientific method and rationalist philosophy. 자, 이 두 가지가요, 이 앞에 있는 이 this가 이 두 부분에서 정말 잘 드러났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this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아시면 쉽게 문제 풀 수 있겠죠. 앞에 있는 저 내용이 보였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두 단어는 나왔겠죠. 자, 그럼 앞에 내용 한번 볼게요. For one thing 이라고 얘기하면서 한 가지로는 people were becoming increasingly interested in rationality. 사람들이 어때요? 점점 더 이 이성주의에 관심을 급격하게 가지기 시작했다, 가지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저 내용을 찾으시면 되죠. 몇 번에 있어요? A번이에요. 자, 정확하게 여러분이 이성주의에 관심을 가졌다라는 내용을 찾으려고 하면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는 뭔가요? 진짜 이성주의라는 것에 관심을 가졌다도 중요하긴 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했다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A번 보시면은요. To establish a context for discussing a literary movement. 그렇죠. 뭔가 움직임이 있었다. 문학적 움직임이 있었다. 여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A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B번 볼게요. To show how literature influenced changes in popular thoughts. 여기에 popular thoughts 일단 없고 이거에 대한 literature가 어떻게 변화를 줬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려고? 아니죠. 오답이고요. C번 to highlight topics that were common in realist novels. No, 지금 novel 얘기 없어요. To suggest societal trends that realist authors reacted against. React against. 우리 아직 author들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오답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3번 보실게요. 자, 그래서 이런 질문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분류하는 그런 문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romanticism과 realism에 여러분이 알맞게 넣어주셔야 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의 그리고 특징은 뭐냐면 이 보기들이 그렇게까지 어렵게 안 나와요. 왜냐면 여러분 골라야 되는 게 너무 많아서 그렇게까지 paraphrasing 안 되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키워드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Specifically the purpose of realism. 자, 일단은 realism은 fantasize나 embellish life 하고 싶지 않아 했다. 자, 얘가 한 건 뭐예요? 실제로 close-up look of life를 보여주려고 했다. 왜요? Inspire change in society 하려고 했다. 여기까지가 일단 realism 내용 정리되었고요. 이것을 sentimental하지 않게 하면서 하고 싶었다. 왜? Romantic work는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정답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
일단 embellishes the details of life. 자, 우리 아까 어떻게 나와 있었어요? 얘는 embellish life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 했다라는 것을 보면은 그러면 앞에 나왔던 이 romanticism이랑 비교하고 있으니까 romanticism은 뭔가 미화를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romanticism은 미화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aims to inspire social changes. 아까 보셨듯이 inspire changes in society는 realism 얘기였고요. Employs a sentimental style. Sentimental했다, romantic work는 보셨죠? 그래서 romanticism. 마지막 features lifelike characters. 자, 이 부분은요, 우리 뒤에 나와 있었는데요. 뒷부분에서 이건 따로 나왔었습니다. 우리 리얼리스트 작가들이 했던 내용을 조금 던지면서 또 다른 특징이 등장했었던 부분이죠. 캐릭터들은 everyday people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lifelike characters였다. 정답 realism이었습니다. 자, 4번 보도록 할게요. According to the professor, what made Maggie, a girl of the street, significant? 자, 아까 나왔던 작품 중에 하나죠. 저 작품이 중요했던 이유 무엇이었을까요? 자, 일단은 작품 여기에서 등장했고요. 항상 이런 작품, 특히 문학 이런 거는 작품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되는 건 작품은 예시예요, 보통. 그래서 저것이 나와서 알려주는 것이 무엇인가, 저게 나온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자, 여기 일단 앞에 내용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의 다른 스토리들은 이런 poverty들을 좀 보여줬다라고 얘기하면서 예를 들어 이 작품은요 하면서 poor girl이 나오고 얘네들은 점점 점점 despair, destitution에 빠진다 라고 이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어떤 내용이 나왔었던지 기억나세요? Moralizing 하지 않았다. 그냥 as it was. 그 자체를 보여줬다. 그 자체가 뭐예요? Poverty죠. 정답은요. Its objective look at the consequences of poverty. Yes. 자, 그래서 얘가 중요한 이유는 사실은 poverty를, 가난을 그냥 그대로 보여줬다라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B번 볼게요. Its contrast with Crane's earlier. No. 일단 비교하면서 그 전에 있었던 뭐 전쟁 관련 작품이랑 비교하는 거 아니고 마찬가지로 fantastical 나오지도 않았고 influence on the work of Mark Twain, Mark Twain에 영향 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기 구간에서 나왔던 내용 아니었죠? 바로 5번 갈게요. What is the professor's opinion on the work of Stephen Crane? 자, 그래서 교수님의 의견에 대한 질문이고요. Stephen Crane. 자, 아까 크레인 작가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교수님이 강조한 포인트 있죠. Without Crane. 이런 걸 강조거든요. 크레인과 그의 작품 없이는 자, 어땠을 거라고요? Modernism and its writers would have lacked the major influence. 진짜 큰 영향을 받지 못했을 것이다. 정답 D번입니다. It had a major impact on modernist writers. 이건 좀 어렵지 않게 여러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답들 볼게요. It was not as realistic as the work of later writers. 언급된 적 없는 정보. It should be as influential as Mark Twain's work. 해야 한다. 언급된 적 없는 정보. It failed. fail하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6번 보도록 할게요. What does the professor imply about American literature before Mark Twain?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마크 트웨인 이전의 American literature입니다. 자, 우리 마크 트웨인 얘기를 하면서 교수님이 마지막 구간에 이런 내용 얘기했었죠. 트웨인의 스타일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하죠. 트웨인 스타일은 was a sharp break. 그렇죠. From earlier American writers. 그러니까 그 전에 있었던 초창기 미국 작가들이랑 달랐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작가들은 어땠어요? Who followed the trends of European Romanticists. 그렇죠. 그들은 거의 다 유럽 romanticist를 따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마크 트웨인이 나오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정답은 A번입니다. Its style only mimicked the style popular in Europe. 그렇죠. 미국에서 popular했던 이 스타일 뭐예요? Romanticism. 그렇죠. 그것을 따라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빠르게 오답들 한번 훑어보면은요. 사실 뭐 American Romanticism이 superior 했다. 뭐 이걸 지금 자체적으로 비교하는 거 아니고 European authors had a better grasp. 마찬가지로 비교하는 거 아니고 It needed to combine with Romanticism to develop. combine하는 내용 없었죠. 오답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arts 토픽 중에 literature 관련 내용 이해하셨고요. 어휘 흐름 그리고 문제풀이까지 진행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또 다른 literature, 문학 제가 강의 가지고 올 거고요. 우리 같이 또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안녕!